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티비의 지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호중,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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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땡크가 이야기한 삼 단계죠. 곡 출발 시간에 맞춘 재생하기. 야, 요거 정시만개 출발한다고 이야기할 때, 아우, 나도 요거 한번 같이 올라타고 싶은데 말이죠. 요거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식구님들이 계실 거예요. 일단 공식 카페 음원팀의 권장 스밍 리스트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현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에 업데이트 이후 아직은 유지 중이나 이 스밍 리스트가 영원히 고정된 거는 절대 아닙니다. 별님의 새 음원이나 음반 발매 때는 당연이고, 경우에 따라서 며칠 말미 주고 공지를 내드리고, 스밍 리스트는 변경되오니 공카에 눈, 코, 입 집중 유념해 주셔야만 합니다. 스밍 리스트가 천년만년 계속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 가수님께서 군백기를 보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고정된 스밍 리스트를 가지고 가나, 그러나 가수님께서 복귀와 동시에 음원이 또 출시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새로운 음반이 발매가 되면 백 퍼센트 스밍 리스트 변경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공식 카페에 눈 읽고 냄새도 맡고 <laughs> 네, 아무튼 우리의 오감을 집중해서 공식 카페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공식 카페는 많은 식구님들께서 스밍을 더 원활하게 하고 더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계속 독려를 해 주실 겁니다. 그때 같이 따라가야지 이게 재밌거든요. 그래야 공식 카페 가도 신나는 거예요. 왜? 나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도 가니까. 나도 스밍이라는 걸 동참을 하니까. 그런데 내가 만약에 스밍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혹은 나는 지금 못하고 있어도 내 계정을 스터디 선생님들께 맡겨가지고 나도 지금 내 계정이 우리 가수님의 스밍에 동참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나도 지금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공식 카페 들어갔을 때 굉장히 신나는 거예요. 재미난 거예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 야, 만개 인증입니다. 자, 정시 만개 출발 인증합니다. 막 이런 걸 올렸을 때도 나도 하고 있으니까 나도 올리고 싶은 마음도 들고, 어, 음, 이들도 하고 있구나, 나도 하고 있는데 라고 공감대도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 거를 참여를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공식 카페 들어가면 허구한 날 올라오는 스밍에 관련된 독려글과 그리고 스밍의 인증들을 보면 힘드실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약간의 불만도 생길 수도 있죠. 아, 우리 공과에서 다른 얘기하면 안 돼? 어. 왜 맨날 스밍 얘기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느 가수의 팬덤이든 그 카페는 스밍을 일단 가장 최우선에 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응원하는 아티스트가 가수이기 때문에. 가수는요, 가수는 음원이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가수의 팬덤들은 정말 쉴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건 비단 우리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다른 가수의 팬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이 철근 콘크리트와 같은 트바로티 아리스님들께서 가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스밍에 동참해주고 계시다라는 증거죠. 네. 아무튼 그래서 항상 이 스밍 리스트 항상 늘 체크하셔야 되고, 특별히 이제 오십이 일 남았습니다. 우리가 이거 습관 들여놔야 돼요. 그래서 가수님께서 복귀하시고 신곡 나오고 새 앨범 나올 때 스밍 리스트 변경될 수 있으니까 영원무궁토록 지금의 스밍 리스트가 가는 건 아니다 라는 거 우리 식구님들께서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권장 스밍 리스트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각 곡마다 출발 시간이 적혀 있고, 이렇게 자 살펴볼까요? 권장 스밍 리스트에, 그죠? 딱 보시면 각 곡마다 출발 시간이 적혀 있고 총 재생 시간이 육십 분으로 딱딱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유는 스밍 리스트는 최대한 음원팀에서 일 분에 가깝게 맞추려고 매번 머리를 맞대고 연구한 결과물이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곡마다 길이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딱딱 육십 분 단위로 딱딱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 요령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는 스밍이 만약에 멈추잖아요. 멈췄을 때 그냥 재생 버튼만 누르지 않고 스밍 멈춘 상태를 발견했을 시간대와 가장 가까운 출발 시간대인 곡을 선택해서 클릭해 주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예. 새 스밍 리스트 공지가 새로 떠요. 그리고 출발 시간표를 따로 메모해 둔 후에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이면 육 번 우산이 없어요 클릭.
예. 왜요? 우산이 없어요. 보세요. 우산이 없어요. 자, 맨 위에 일 번 곡 만개 땡땡분 땡땡초부터 가죠. 그럼 이제 저게 정시라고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 그러면 만개가 일곱 시에 출발을 했겠죠. 근데 내가 지금 스밍이 멈춘 거를 일곱 시 이십 분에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일곱 시 이십 분에 제일 가깝게 돌아갈 만한 곡이 뭐예요? 십구 분 사십사 초에 있는 우산이 없어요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산이 없어요를 클릭해 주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네 시 사십 분이에요. 네 시 사십 분이면 뭘까요? 자, 네 시에 만개가 출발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십 분이 지난 후에 어떤 곡이 돌고 있을까요? 삼십구 분 사십 초에 돌고 있을 위대한 사랑이 가장 가깝겠죠. 그래서 위대한 사랑을 클릭해 주는 거죠. 네. 길이가 천차만별이라고는 하지만은 평균치를 내보면 한 곡당 한 사 분 길이로 계산해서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이면 사 분 곱하기 오, 이십 분. 자, 그래서 육 번. 요렇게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서 치고 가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멈췄을 때 가장 우리가 함께 정시 만개를 출발로 해가지고 같이 달릴 수 있는 그 페이스를 같이 맞춰보자는 거예요. 자, 네 시 사십 분이면 사 분 간격으로 열 번째 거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열한 번째인 위대한 사랑, 이렇게 보셔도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요 스밍 리스트를 보시면서 내가 스밍이 멈췄을 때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같이 스밍이 안 멈췄을 때 달리는 그런 곡과 내가 같이 달려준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왜 스밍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어, 왜 우리가 어, 정시에 같이 출발을 하느냐, 그거는 바로 우리가 전략적으로 음원팀에서 스밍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전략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가 유튜브 묶음 재생 리스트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곡 위주가 아니라 공식 카페에서 묶어놓은 그 순서대로 우리가 같이 돌려주는 것은 전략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쉽게 고지를 점령하기 위함이다 라고 땡크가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꼭 스밍을 하실 때도 멈췄을 때 다시 돌릴 때는 그것을 꼭, 어, 함께 살펴보면서 돌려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시간이야, 이게 내 시간. 자, 이게 내 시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두 시 이십 분이에요. 어, 두 시 이십 분에 내가 멈춘 거를 발견을 했어요. 두 시 이십 분에 멈춘 걸 발견했어요. 그러면 자, 다른 거 만지지 마시고, 어, 일단 지금 멈춰져 있으니까 저렇게 플레이 모양이 떴죠. 예. 그런데 저거 바로 누르지 마시고 일단 앨범 사진을 클릭하시는 거예요. 앨범 사진 클릭. 그 다음에 앨범 사진 클릭하면 이렇게 지금 멈춰져 있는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러면 바로 플레이하지 말고, 자, 왼쪽 하단 가로 삼 선 보이시죠? 지금 재생 목록을 들어가는 거예요. 왼쪽 하단 가로 삼 선을 클릭해 주세요. 가로 삼 선 클릭. 그러면 자, 여기 보세요. 순서가 쫙 나옵니다. 예. 그래서 만개, 나보다 더 사랑해요, 아무도 참다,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이십 분일 경우에 뭐가 달린다 그랬죠? 자, 이십 분일 경우에 아까 한 곡당 사 분씩 계산을 했어요. 그러면 이십 분이면은 사, 오, 이십. 그죠? 그러면 이제 다섯 곡 달렸어요. 그러면 여섯 번째 곡을 우리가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번째 곡이 뭐예요? 우산이 없어요죠. 우산이 없어요. 그래서 우산이 없어요를 클릭해 주는 겁니다. 예. 뭐 십구 분일 때도 뭐 이십 분이든 이십일 분이든 이십이 분이든 말이죠. 예. 그 근처에 있는 곡을 클릭해서 우리가 같은 시간대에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동참을 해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우산이 없어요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노래 제목이 아닌 그냥 좌측의 앨범 사진을 클릭하면 이 곡이 수록된 앨범에 대한 정보 페이지, 즉 멜론의 우리가 앨범 화면으로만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꼭 조심해서 좌측 앨범 자켓 사진을 클릭했을 때 꼭, 자, 요 사진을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이 사진 클릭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우리가 플레이리스트에 지금 노래들이 쭉 들어와 있는데 우산이 없어요 글씨를 클릭을 해주셔야지, 좌측의 앨범 자켓 사진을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laughs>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식구님들 뭐를 클릭을 해야 된다고요? 네. 꼭 뭐를 클릭을 해야 된다고요? 네. 노래 제목을, <laughs> 노래 제목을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클릭하실 때는 노래 제목을, 네. 노래 제목이에요. 앨범 자켓 사진이 아니라. 네. 재생 목록에서 클릭할 때는 자켓 사진이 아니라 꼭 노래 제목을 <laughs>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laughs> 내가 눌렀는데, 어, 노래, 노래가, 노래로 안 넘어가고 뭐 갑자기 앨범에 정보가 뜬다 그러면 내가 잘못 누른 거예요. 예, 그러면 다시 뒤로 백해가지고, 백해서, 예, 노래 제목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예, 요 그림처럼, 예, 이제 제대로 된, 예, 이렇게 사진을 누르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예, 재생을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일시정지 버튼이 보여야 지금 내 노래가, 아니 내 노래가 아니라 별님의 노래가 <laughs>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이런 모양이 뜨면 아하, 우산이 없어요가 잘 돌아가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